저는 요즘 어수 고정으로 들고 있습니다. 어수가 뭐 상대 뭐 탱커 이딴 거 상관없이 그냥 초반에 어수로 킬 캐치하기가 좋아서 이 보사랑 승전보로 돈도 땡겨주면서 돈 찍누각이 잘 나온다 생각해서 저는 난 이게 잘 맞는 것 같아. 일 코어 리안드리라 이거 스킬 가속 이것들로 챙겨주고. 아 맞다, 이번 판엔 그러면 오너식 리안드리 균열 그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통계도 상당하던데 댓글로도 많이 요청이 왔고, 룬은 내 맘대로 어수. 모아쉔이다. 쉔 장인 이백구십 레벨 미친. 상대 미드는 누누네.
날 위한 건 아니야.
미드 누누만 해 그냥. 진 채팅 보니까 사기 확 떨어진다. 나 물약 빨았어.
하품은 잠들기 전에 짓는 인사야.
아니 왜 손해를 봤냐 이거. 일단 니달리 그래도 위치 찾아서 미드 누누일 때는 사이드가 긴장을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저거 혹시
아 진짜 싸대기 마렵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어나, 일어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누누 가려고 하네.
고요함이 진실을 전하는 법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쉔이 진짜 기가 막히게 또 군 타고 나타나냐 왜. 집 끊었어.
이 아름다운 세상에서 그의 염원이 이루어질 시간을 낭비하지 마.
갔어요 게임이. 이건 이게 비고 할지도 모르는 놈 같고.
적 전장의 화신입니다.
잡아야 돼 무조건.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 입에 진짜 이득 봤습니다. 그래도 누누가 진짜 미드 누누가 정글 누누도 그렇고 솔랭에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누 챔프가 갱로밍 성공하기가 너무 쉬워 챔프가. 미드 누누 저렇게 성장 잘하면 너무 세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공 굴리고 가서 라인 어, 로밍 에이피 빌드를 손 봐야 돼 저거.
일단 잠에서 깨고 나면 사람들은 정말 많은 걸 잊어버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 명 데려갔어. 카이사도 재웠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번 판엔 오너식 균열, 리안드리 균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이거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거든. 피오지 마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순간 내 큐딜이 미친 줄 알았는데 제이스 poking이랑 같이 딜 들어간 거구나. 순간 나 딜 버그인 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번 판 밴시도 좋긴 할거든?
다들 너무 시끄럽게 떠들지만 아무도
poking도 있고 그랩도 있고. 아 근데 치감도 내가 가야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언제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야 잠깐만. 어 맞췄어.
전장의 지배자.
이거거든. 누누 개 씨부랄 탱탱 날먹새끼 꼴 좋아. 씨부랄 탱탱은 말이 심한 거 아니냐고. 밴시 갈게요 이거. 상대 카이사마저 이거 네셔 가고 있어서 이거 밴시 가는 게 맞다.
전장의 화신.
나 이 판 지면 진짜 똥 먹고 뛰어내림. 사코어로 제가 모렐로 갈게요. 모렐로 데캡으로 마무리합시다. 이 정도면 충분히 안정성도 챙겨서 모렐로 데캡으로 마무리. 이쁘다.
내가 꿈을 막는 건 사람들이 꿈을 쫓게 하기 위해서야. 잘 시간이야.
전설.
뒤지세요. 지금 정글 삼 렙 차에 씨에스 오십 개 차, 나 천 원. 이번에 끝내야 된다. 여기다. 미친 각도다 이거.
우리도 잘할 수 있게 도와주지.
나이스 궁 뺐어.
여기다. 삼인궁 넣어주면서 클래식 큐 박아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레 좋았다. 진짜 질판을 이겼다 이거. 어? 나이스. 하나 더? 딜량 볼까? 카레. 비에고는 버리셨나요? 이봐 총각, 마준 영상을 안 보셨구만. 오늘 비에고 영상 올라갔습니다. 오전 열 시에. 영상 안 보신 분 계시다면 가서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laughs> 댓글 조작 들어가자. 댓글 그냥 캬 좋았다 그런 것만 써줘도 매우 좋습니다. 저는 선픽은 리리짱 아닌 비에고. 지금 릴리아 야무지게 하고 있어서 릴리아 선픽하겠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하필이면 또 킬을 스물다가 먹었어. 나 정글은 이 초도 늦고 좀 많이 안 좋네요 지금. 어수 하나 뜯긴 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전드 맞췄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국 해내는 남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거든. 좀 걱정되네. 이 지금이다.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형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맞췄어. 롬바 롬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트리플 킬.
카레. 어? 자크 헤카림 룬 들었다. 난임 유체화. 자크가 저거 들린 없잖아. 헤카림 룬 들었다. <laughs> 멍청한 녀석.
말 과연 진심일까?
어? 맞췄어. 레전드. 야, 자크 온다. 빨리 빨리 밀어봐.
네 꿈이 날 불렀어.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야, 승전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또 자크 올 수도 있거든. 빨리 좀 라인 좀 쳐봐 좀.
학살 중입니다.
여기? 아, 공 안 써도 됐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가서 영원히 꼭꼭 숨어버릴래.
살았어. 일어서 가붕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갈갈갈갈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막아! 막아, 쓰레기야.
적의 억제기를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카레. 좋았다.